힘들지만 뭐 그런 대로 지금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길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돌도 별로 없고, 예, 전반적으로 정상길 가는 길은 좋네요. 네, 이제 고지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아직 산 능선이 보이네요. 이게 한 사분의 삼 지점? 예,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쪽에 능선이 보이고, 아, 이제 저기 올라가는 게 이제 마지막 관문이겠죠. 예, 정상까지 영 점 육 킬로미터 남은 상황 같은데, 올라다 보니까 이 산장인지, 아, 여기가 절인 것 같네요. 절. 저 멀리 보는 게 문수봉이라네요. 태백산 문수봉. 예, 이 절 이름이 만경사랍니다. 만경사. 예, 멋진 약수터가 있네요. 정상에 올라가기 전에 여기서 물을 길을 가는 것도, 예, 가면 되겠네요. 여기서 저쪽에 정상 가는 길. 예, 저도 여기서 약수물을 좀 받아 가겠습니다. 동해에서 계속 와서 그런지 갈증이 많이 나고, 예, 물을 좀 많이 먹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오면서 계속 마셨는데, 어, 물맛이 좋네요. 일반 생수 맛입니다. 생수. 냄새도 안 나고 그냥 생수 맛. 음. 좀 가득 받으러 가겠습니다. 예, 약수물 받고 정상으로 가려다가 여기 등산객 한 분이 저기 라면을 판다네요. 매점이 있다네요. 그래서 안 그래도 점심을 좀 걱정했는데 여기서 점심을 한 그릇 라면을 하나 먹고 그렇게 가겠습니다.
육개장 삼천 원, 커피. 예. 아, 벌써 다 됐네. 예. 예. 드릴게요. 예, 여기 지금 그늘이 없어가지고 여기 매점 바로 앞에 처마 밑에 그늘이 있어서 여기서 먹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올라오면서 점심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마트에 그 매점에 김밥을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빵을 두 개를 사왔는데, 빵, 경주빵이라고 요만한 거 두 개를 사왔는데 그걸 먹고 그냥 때우려고 했는데, 아이고, 라면이 있어서 잘 됐다 싶어서 지금 먹고 있어요. 요즘은 뭐 버너를 산에 가져와도 옛날 같으면 그냥 뭐 버너에 하고 라면 하나 구석에서 끓여 먹는데, 요즘은 좀 굉장히 눈치가 보이고 못해요 그런지. 네, 태백산 정상 천제단, 이게 이제 막바지 고비인 것 같습니다. 돌계단으로 경사가 한 오십 도 정도. 사람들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정상이 바로 저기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산은 전반적으로 힘든 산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른 산에 비해서. 일단 정상까지 가겠습니다. 아, 저게 이제 정상인가 봅니다. 아, 아, 여기가 정상이네요. 아, 태백산.
예, 태백산 정상입니다. 이게 천제단 기우제나 아, 제사를 모시던 곳이죠. 옛날에 이렇게 돌 쌓아서 단을 만들었네요. 여기 뭐 기도하신 분도 계시고, 올라오실 때 저한테 까다주신 아주머님 분입니다. 까다주신 분. <laughs> 여기서 또 만났네요. 예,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여 지금 점심을 먹고 간식거리를 먹고 있습니다. 에, 가슴이 탁 트이네요. 시원하게 바람도 불고, 입은 바삭바삭 마른데 물 마시기 전에 아, 좋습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저쪽으로 내륙 남쪽으로 갈까 생각 중인데, 어, 그것도 내려가면서 상황을 좀 봐야 되겠고, 오늘 무사히 등정을 마쳤고, 어, 그런 소리가 나네요. 아이고, 정말 오늘 날씨 좋네요. 구름이 뭐 날씨는 그냥 예술입니다. 아, 너무 좋아요. 저쪽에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아직까지 어, 사실 계획 잡힌 건 없다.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 그런 계획도 안 잡혀 있고, 일단 내려가면서 도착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생각을 해보는데 산골 쪽에서 하룻밤을 더 자야 될지, 아니면 내려오면서 내륙 쪽에서 뭐 공원 같은 데서 자야 될지, 일단 내려가서 <laughs> 생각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조금 쉴 만 좀 씻으니까 하산을 합니다.
구경 좀 하고 조금 쉬고 물 한 모금 먹고 초코파이 하나 먹고, 예, 당분 조금 섭취를 하고 쉬었다가 이제 내려갑니다. 내려가면 조금 걱정이 되는데요. 아무 계획이 없습니다. 어디서 잘지, <laughs> 어떻게 내려가야 될지, 예, 내륙으로 빠져야 될지 다시 동해로 빠져야 될지 내려가 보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잘 곳은 글쎄요, 그것도 내려가면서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이제 저는 하산을 합니다. 자, 저는 이제 그 하산을 마쳤습니다. 처음에 출발했던 단골, 아, 태백산 입구 주차장, 예, 여기서 오토바이를 두고 갔죠. 저쪽에 마트 옆에 오토바이는 뭐 잘 있겠죠. 예, 오토바이는 뭐 그대로 잘 있습니다. 한국이 좋은 게 이 치안이 잘 되는 게 <laughs> 정말 좋습니다. 그대로 있죠. 헬멧도 그대로 있고 얌전히 잘 있습니다. 이제 어디로 갈지 결정을 하고 떠나야 되겠죠. 예, 예, 태백산. 제가 오전 열 시에 여기를 출발해 가지고 지금 도착 시간이 한 네 시쯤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왕복 시간이 총 여섯 시간. 예, 동영상 촬영하고 뭐 니적니적 천천히 갔으니까 한, 어, 여러분들이 가시면 한 다섯 시간이면 올라가서 밥 먹고 김밥 한 줄 먹고 그 다음에 구경 좀 하고 이렇게 천천히 오면 오는, 시, 오는 시간 한 왕복 한 다섯 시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뭐 그건 그렇고 이제 좀 제가 떠나야 될 길을 정해야 되는데 사실 좀 지쳐 있습니다. 지쳐 있고, 어, 저녁 시간에 오토바이를 타고 지금 내려가려니까 아, 조금 서글프기도 하고, 이 지친 상태에서 오토바이를 몰면은, 예, 혹시 뭐 사고 위험성도 있고, 그래서 어제 그 제가 좀 수소문을 했더니 요 근처에 무료 야영장이 없다 없냐고 물어봤더니 지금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제 거기 눈꽃야 야영장에 이만 원을 주고 잤는데 오늘 조금 주인한테, 관리하시는 분한테 조금 사정을 해가지고 조금 싸게 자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오늘 거기서 하룻밤 자고 조금, 예, 조금 쉬고, 그리고 내일 이제 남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리고 참 안경을 잊어버렸습니다.
이거 걸을 못 보겠는데 미치겠습니다. 지금 안경이 없어서 어디 사러 가야 되는데 큰일이네. 아이고, 이거 좀 안경을 어디서 사노. 다 떠나고 아무도 없네. 안녕하십니까. 다시 왔습니다. 산에 자질 못하겠네. 그게 태백산에는 이 잘 데가 마땅치 않네요.
예? 아, 자려고 오셨었는데, 예,
위에가. 예, 할 수 없이 무조건 다시 내려왔어요. 사장님 좀, 오늘 좀 싸게 좀 잡시다. 한 얼마 좀 해달랍니까?
예?
이제 이만 원에 잤으니까.
예. 이만,
<laughs>
어, 얼마나 해드려야 되는데, 사람들이 다 똑, 예, 그렇, 예, 예, 그렇게, 네.
만, 만 오천 원 하루만 더. 알겠습니다. 오늘은, 야, 오늘은, 아, 참, 고기 있겠네.
거기, 거기 남아, 남아있죠. <laughs>
오늘 데크, 데크 가도 됩니까?
예, 여기,
어, 오늘 막 좋은 데서 좀 잡으죠.
예.
아, 태백산 멋지네.
아, 올라왔다 오시면, 샤워, 샤워하셔야죠.
예. 아, 샤워 좀 해도 됩니까?
예, 예, 네.
아유, 고맙습니다. 일단 내가 정리하고 좀 남아서 돈 드릴게요.
처음에 청소를 안 해놔서.
아, 저는 괜찮습니다. 뭐. 예, 저는 눈꽃 야영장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이제 다 떠났네요. 저기 몇 한 팀 있고, 휴일 끝나니까, 아, 사람들이 다 떠났습니다. 여기는 주로 뭐 서울권이나 대전권, 충청권에서 많이 오시는 모양인데, 전부 뭐 말씨가 서울 말씨니까 좀 낯설었습니다, 사실은. 오늘은 또 사장님이 이 데크를 또 쓰라고 좋은 자리 오늘 또 얻었습니다. 그리고 요금은 오늘은 만 오천 원으로 오천 원 깎아 주시네. 여기서 오늘 하룻밤 묵고 내일 또 떠나겠습니다.
배낭은 바로 뒤에 짊어진 채로 오토바이 타고 왔습니다. 아, 화장실 개수대도 가깝고 샤워도, 샤워도 하라네요. 저쪽 호텔 쪽에 샤워실이 있는 모양인데 호텔에서 샤워를 하라네요. 네, 이제 텐트를 치겠습니다. 네, 오늘 조금 피곤한 하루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땅골, 네, 태백산 입구로 가가지고 거기서 오토바이를 마트 앞에 세워두고 그 태백산 정상을 갔다가, 네, 내려왔는데, 에, 내려오다가 어디로 갈까 생각하다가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어제 잤던, 네, 눈꽃 야영장, 여기 개인 야영장입니다. 여기는 어, 나무는 많이 없는데 아주 시설은 깨끗하고 자갈로 깔려 있고 아주 좋아요. 어, 뭐 화장실에 비데도 있고 비데기에 뜨신 물도 나오고 안에니까 뜨뜻하더라고. 어, 뜨신 물도 있고 나오고. 어제 어, 이만 원을 주고 잤는데 오늘 관리인인가 사장님인가 모르겠는데 오늘 만 오천 원에 오천 원 깎아주더라고. 그 샤워도 좀 해도 된다고. 정이 들어서인지 저 경남 사람이더라고요. 같은. <laughs> 샤워실은 저쪽에 호텔이 하나 있는데 그 계열의 그 계열 이 캠 야영장인가 봐요. 그래서 거기 가야 샤워를 할 수 있다네요. 좀 이따가 샤워를 하러 가려고요. 근데 오늘 저 그 태백산 정상 천제단에 올라와서 이거 뭐 영상 찍는다고 하다가 안경이 좀 거짓거려서 이렇게 놔뒀는데 어디도 사라졌는지 없어져 버렸어요. 아, 안, 핸드폰도 못 들고 못 보고 지금 안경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 하는데 진짜 큰일 났다 싶어서 관리인한테 안경 파는데 좀 제일 가까운 데 아니냐 물어보니까 모른다고. 그래 안경 좀 두드려 갖고 가니까 태백 시내로 한 십오 분 오토바이 타고 가니까 아, 좀 일요일이라서 뭐 두 군데 세 군데 전부 전화도 안 받고 문을 다 닫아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태백에 여기 와가지고 어 시장에 한번 갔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캔들 랜턴에 그 랜턴 캔들, 캔들이 없어가지고 그걸 사러 그 디씨마트 같은 데를 갔는데 거기를 갔죠. 아, 거기는 뭐 일요일날 시장도 문 열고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안경을 하나 이렇게 사왔습니다. 똑복인데 이천짜리 안경인데 도수도 뭐 괜찮고 딱 맞지는 않지만 뭐, 뭐 핸드폰은 볼 수 있게 됐네요. 이리저리 뭐 오늘 좀 피곤한 하루였습니다. 근데 이 야영장 같은 경우는 예, 어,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은 이, 여기가 데크지만 어제는 여기 예, 이게 잔자갈로 깔려있죠. 이게 여기서 잤는데 여기서 자면 바닥이 좀 안 배기겠나 생각하는데 매트리스, 제가 자충 매트리스를 가지고 있는데 예, 자충 매트리스가 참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아, 이 점 오인가? 두께가. 예, 그 정도 되면은 이 정도 자갈에는 전혀 잘 때 지장이 없습니다. 푹신푹신합니다. 그래서 얇은 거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뭐 별 얼음 없이 잤고, 그다음 오늘은 이제 또 사장님이 데크에서 좀 치도 되냐고 하니까 데크에 치라 해서 오늘은 이 바닥 좋은 데크에서 잡니다. 근데 어제 조금 추웠습니다. 이게 고지대고 태백, 태백이 원래 좀 고지대고 춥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여름에는 시원하죠, 여기가. 시원하고 뭐 견딜만은 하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아까 안경 사러 나간 김에 그냥 그 시장에서 밥을 먹고 왔거든요. 밥을 먹고 이제 좀 피곤해서 밥도 하기도 그렇고 해서 밥을 아예 먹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악 조금 틀어놓고 조금 쉬고 있는 중입니다. 내일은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여정이 남았네요. 바닷가로 가면은 편하기는 편한데, 예, 잘 때 걱정이 없으니까 저는 뭐 모험을 조금 하기로 했습니다. 내륙으로 빠져보려고요. 이쪽으로 가면 정선이고, 이쪽으로 가면 안동 쪽인가? 봉화 쪽 그쪽으로 이제 빠지는데, 하여튼 가면서 어떻게든 야영장을 찾아가지고 한번 자보려고요. 예.
아니면 뭐 그 군이나 이런 또 공원이 좀 있거든요. 공원 같은 데서 자도 되니까 그걸로 가보기로, 아, 그걸 그렇게 하기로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하, 오늘 비틀즈의 Yesterday가 나오네요. 이 노래 참 오랜만에 듣네요. 평온하게 좋습니다. 이런 날은 비 맞는 것도 그렇지 춥죠? 춥다. 저희가 석탄을 실어 나르던 좀 태백 차량에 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식당도 있고 보시 문화관광 해설사이지. 여기도 제가 인증사진 못 걸었다. 영화있죠? 그렇죠? 특산품 판매도.